자, 오늘 일동제약 한번 볼까요? 거래 이제 마무리가 거의 돼가고 있죠. 48,400원, 마이너스 1.79, 거래대금은 522억 원이 발생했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크게 뭐 딱히 의미를 부여할 만한 수준은 아니라고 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오늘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전체적으로 반도체 위주로 거래대금이 돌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이닉스 4조, 삼성전자 4조. 그럼 이 과정에서 이 거래량이 갑자기 고점 돌파했을 때 줄어들어든 일동제약을 어떻게 분석하면 되는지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이 많으실, 지금 이 일동이를 정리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혹은 아예 관심을 꺼야 되는지 상당히 궁금이 많으실 텐데 이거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주 중요한 내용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영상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시청하시기 전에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해요. 매번 강조하고 있지만은 여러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이 공매도를 죽여야 되는 것인데 요즘 들어서 여러분들이 구독, 좋아요를 좀 덜 눌러주시고 계세요. 얘네를 눌러주면 뭐가 되냐면은 여러분들 좋고 저도 좋은데 일동제약이 지금 하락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공매도 때문이다. 뭐 다들 잘 아실 겁니다. 이 공매도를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건 외국인 세력이 현재 쩐의 전쟁을 펼치고 있는데 여러분이 더 높은 단가에 팔려면은 지금 다 일동단심에서 합이 일치해야 되는데 조금 수익 나서 판다 라고 하게 되면 단타 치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는 다른 분들이 예를 들어서 일동제약을 검색하게 되면 제 영상이 가장 먼저 뜰 수 있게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은 여러분들 돈도 안 들잖아요. 도움이 분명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해당 내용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은 일동제약을 더 여러분들 같이 높은 가격에 매도할 수 있다라는 점이 매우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저는 유튜버로서 좋고 여러분들은 주가가 올라와 좋고 아시겠죠? 그래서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봅시다. 일단은 일동이가 지금 외국인 순매수가 좀 들어왔어요. 전 개인적으로 오늘 들어온 건 상당히 의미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환율에 대해서 지금 어느 정도 환율이 갑작스럽게 올라가다가 쭉 떨어진 이 시점에서 외국인이 유입된다라는 거는 이 환차 손해에 대해서 감수를 하더라도 주가가 올라가는 거에 베팅을 한 사람들이 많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지금 환율이 조금 튀고 있을 때 외국인이 좀 누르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보시게 되면은 공매도 거래대금이 많이 증가했어요. 자, 12월 초창기를 보시게 되면 공매도 거래대금은 거의 없었다라고 보면 돼요. 단위가 1,000원이죠. 1,000원, 10,000원, 10만원, 100만원, 1,000만, 억. 하루에 4억, 3억, 7억 이 정도 거래대금은 신규 공매도가 들어오고 나가고만 해도 어느 정도 찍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자, 1,000만 원을 들고 투자하시는 분들이 매수를 해요. 그리고 또 1,000만 원을 다시 매도를 하게 되면은 이게 거래대금 2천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시 생각해서 1,000원, 10,000원, 10만원, 100만, 1,000만, 억, 4억 8천만 원은 거의 의미가 없다라고 보면 되는데 이렇게 신규 공매도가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걸 막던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돼요? 점점 거래대금이 늘어나는 순간이 포착이 되죠. 11% 40억, 40, 11억, 40억, 41억, 36억 이렇게 늘어나는 거 여러분 확인되실 겁니다. 그때마다 어떻게 돼요? 공매도가 청산이 나올 만한 대량의 상승이 나왔죠. 그 다음에 공매도가 다시 한 번 더 찍어 누르던 타이밍은 언제입니까?
요 구간이죠. 외국인 투자들이 잠시 고점에서 매도를 했을 때 다시 한 번 더 공매도 세력들도 여기서 들어오고 있다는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보시면은 근데 이렇게 공매도가 대량으로 매도 폭격을 갈기고 있는데 지금 주가의 하락폭은 오히려 떨어지지 않고 점점 고점이 올라가고 있어요. 다시 한번 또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고 있죠. 보이시죠? 지금 초단기 이동평균선 5일선과 11선 근처에서 이 주식이 계속해서 주가가 유지가 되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공매도 애들이 누르고 싶은데 매도가 안 나가는 경우입니다. 그럼 누군가는 이 일동제약의 물량을 시장가로 계속해서 받쳐두고 매수를 하고 있다는 건데 어느 정도는 이 구간, 요 구간 해서 바닥권이 나왔습니다. 누가 샀냐? 실제로 여러분들 외국인이 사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 외국인이 왜 이렇게 주가를 맞히고 있느냐를 보게 되면은 지금 제가 닭도를 어디 있다 했어요? 36,500원과 38,000원 선에 했죠. 그리고 이걸 36,500원을 다시 여기서 붙고 38,000원을 작도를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걸 조금 더 쟁겨 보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한테 매번 강조해 말씀드리는 게 이 추세가 끝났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주가를 끌어올린 세력이 본인들이 exit, 완전한 추세 이탈로 만들 때는 본인들 물량도 털고 나가겠죠. 그러나 이 캔들, 이 장대 양봉 나온 캔들 있잖아요. 이걸 조금 더 길게 좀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이 캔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완전 추세 이탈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서 지지가 나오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이 장악형으로 끝났어야 된다라고 봅니다. 근데 그러지 않고 몸통 부분, 이 캔들의 이 몸통이라고 하는 거는 이렇게 캔들이 지금 여기 있잖아요, 여러분들. 여기 구간에서 이런 식으로 지금 되어 있는데 이 몸통이 어디겠어요? 몸통이 여기고 머리가 여기겠죠? 여기 머리가 여기 있네요. 어깨고 뭐 다리 이렇게 되겠죠. 근데 몸통까지만 조정이 나왔다라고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생각을 해봅시다. 돈을 써서 끌어올리는 세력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시장가로 물량을 계속 받고 뭘 치워줘야 돼요? 호가를 밀면서 치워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장대 양봉이 떠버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본인들의 평단가 밑으로 밀리는 게 싫으니까 이런 식으로 두 번의 바닥 지지 라인을 만들어 놓고 현재 주가를 저점을 높이는 그런 상승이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저점을 높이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느냐? 공매도. 여러분들 뭐예요? 빌 공짜를 쓰죠. 실제로는 없는 주식을 미리 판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돈을 빌렸다 생각합시다. 지금 여러분들이 당장 100만 원이 필요해. 100만 원이 필요한데 지인들한테 100만 원을 빌렸어요. 그러면 이 100만 원 어떻게 돼요? 나중에 다시 갚아야죠. 똑같습니다. 주식도 지금 당장 없는 주식을 다른 사람한테 빌려와서 매도를 해요. 그럼 얘들은 어떻게 되느냐? 나중에 또 이 주식을 갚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갚아야 되는데 예를 들어 38,400원에 100주를 빌렸어요. 그럼 얘네들은 어떻게 지금 수익이 나면 돼요? 이게 빠지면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왜? 왜 이게 빠지면 수익이 나요?
예를 들어 주가가 밀려가지고 32,500원까지 밀렸다고 가정합시다. 그럼 32,500원에 100주를 갚으려면 얼마가 필요해요? 325만 원이 필요하죠. 그런데 원래 빌렸던 돈은 얼마예요? 384만 원이잖아요. 근데 내가 시간 지나 32,500원까지 밀리면은 325만 원만 갚으면 된다는 거. 그럼 얘 차익은 얼마예요? 7 올리고 59만 원. 그러니까 공매도는 이렇게 돈을 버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너무 유리한 게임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증권사에서는 이 공매도한테는 한 가지 페널티를 줘요. 이자를 받기 시작한다는 거. 공매도가 더 강력한 공매도, 더 수익이 크게 나려면 얘들은 100주를 빌리는 게 아니라 1000주, 10,000주를 빌리게 되겠죠. 이거에 대한 수수료를 빌린 금액의 규모에 따라 플러스 기간에 따라 받습니다. 즉 여러분들은 공매도 세력들과 약 3시간의 카운트다운을 목숨을 건 밀고 당기고 하는 줄다리기 싸움을 하는 겁니다. 그 과정에서 줄다리기 생각하게 되면 여기가 결승선이면 이게 조금 넘어가는 순간도 있고 완전 다 넘어가면 끝나는 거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단타 치고 계속해서 뭐 여기 박스 그어져 있으니까 가끔 그런 분들 있어요. 어? 여기 지지라인이야? 그러면 황프로 말대로 여기서 사서 여기서 팔고 또 여기서 팔았으니까 좀 기다렸다 여기서 산 다음에 또 팔고 이렇게 하게 되면 공매도한테 도움 주는 겁니다. 왜? 신규 매수가 들어와 줘야 되는데 이게 공매도가 오히려 thank you 하고 물량을 받아 먹어버리는 자리가 되니까. 그래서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은 과거에서부터 이 구간에서부터 주가를 들어 올릴 때 공매도를 죽이면서 올렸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결국 공매도가 갚아야 될 때는 실제 주식을 사서 갚아야 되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여러분들 반대로 이 외국인 투자자들은 왜 지금 공매도를 죽이려고 하느냐? 본인들이 돈을 써서 올린 건 여기입니다. 여기랑 여기. 이 이상 더 주가를 띄워야 되는데 이미 일동제약은 뭐예요? 과거로 돌려보게 되면은 어떻게 돼 있습니까? 이런 식으로 바닥에서부터 11,000원대부터 올라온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 이 구간에서 산 사람 없을 것 같죠? 실제로 버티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1000명 중에 10명만 버틴다고 하더라도 바닥에서부터 2배가 올라간 주가이기 때문에 돈을 2.7배 더 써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려면 단순 매수세 그 이상의 재료가 나와주거나 아니면은 공매도를 죽이면서 가야 된다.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딱 하나 해줘야 될 거. 자, 지금 이 내용은 주주님들 다 기억할 수 있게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고요. 모르면은 공유하기 버튼 누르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일동제약하고 계좌에 그냥 주식을 뭐 예를 들어 1000주 들고 있잖아요. 이러면 안 돼요. 이 주식을 빌려갑니다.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나는 빌려준 적이 없는데. 아니요, 빌려줍니다. 실제로 증권사에는 이것이 대차잔고라고 해서 빌려줄 수 있는 주식이라고 인식이 돼요. 이거를 막으려면은, 자, 여러분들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이제 주식, 내가 산 주식 얼마인가 하고 차트 보려고 들어오죠. 실제로 여러분들 여기 있네요. 당일 상한가가 모바일에도 다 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오늘 일동제약 상한가는 50,800원이었죠. 여기다가 매도를 걸어 놓으세요. 그러면은 주문이 걸린 종목은 빌릴 수가 없습니다. 이게 여러분들 혼자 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근데 나 하나쯤이야 하고 냅두면은 공매도가 빌려갑니다. 이건 실제로 과거 에코프로가 급등이 나왔을 때 상한가 매도 운동이 실제로 있었죠. 에코프로도 바닥에서부터 24,000원에서 30만 원까지. 지금은 공이 하나 지워졌지만은 역분할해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주가가 올라갔을 때 공매도 죽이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효과가 나왔고, 실제로 월가래 여의도에서도 이 상한가 매도 운동이 실제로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동참하셨으면 하고, 이 해당 내용이 널리 퍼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은 매번 상한가 이제 걸어놓게 되면은 사실 여러분들 사람인지라 뭐 휴림로봇, 원익홀딩스, 한라캐스트 이런 급등하는 종목 솔직히 사고 싶잖아요. 그쵸? 사고 싶으실 텐데 이 종목들 사세요. 단타치란 소리입니다. 왜 그러냐? 자, 여러분 제가 영상 오후 8시 12분에 찍고 있죠. 지금은 이제 널널하게 좀 찍고 있어도 상관없는데 장중이 아니니까. 저는 단타 종목은 장중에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딱 여러분들 내년을 좀 준비하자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올해 주식 수익이 만족하신 분들 계시겠지만 대부분 못 만족할 거예요. 왜? 10월, 11월 힘들었어요. 저도 좀 힘들었는데 이거 다 복구를 했거든요. 어떻게 했는지 단타 설명드릴 건데, 자, 오늘 마무리됐으니까 내일, 그리고 이 내일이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그럼 얼마나 많은 종목들이 나올까요? 다 칠 것 많이 나오게 되겠죠. 하나 더 짚어드리고 문자로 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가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쉬고 이날 열립니다. 10시에 열려요. 그래서 우리는 내년을 준비하는 내년 첫 번째 주부터 미친 듯이 달려가서 역대급으로 돈 벌 거예요. 장난컨대 내년 여러분들 기회 놓치면은 앞으로 영영 주식으로 돈 벌기 힘든 장이 열릴 겁니다. 그러니까 꼭 참가하시고요. 아시겠죠? 자, 올 한 해도 정말 다사다난했죠. 그런데 이제 기회가 참 많았던 것 같기도 해요. 제가 이제 하반기 때 단타반을 좀 모집을 해서 시드 100만 원으로 출발을 해서 하는 단타반을 좀 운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한 해를 좀 돌아보면은 그런 경험들이 좀 있잖아요. 내역들을 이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데, 10월 달에 우린 PTS를 시작으로 해서 여러 가지 종목들이 뭐 거의 더블 가까운 수익이 많이 났습니다. 우린 PTS 54% 수익 났고, 새로닉스, 와이바이오로직. 10월, 11월은 이렇게 되게 여러분들도 잘 기억이 나시겠지만은 조정도 많았고 그리고 하락장이다라는 생각이 많았을 거예요. 그러다가 올해 어땠어요? 12월 되면서 정말 우주항공 테마로도 돈이 많이 쏠리기도 하고 자율주행 뭐 여러 가지 정말 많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판에 제가 또 한 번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던 게 있습니다. 보시면은 우린 PTS 여러분 차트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강력하게 상승을 했죠. 자율주행과 관련돼 가지고 자동차 관련해서 수입 수급이 좀 많이 들어왔고, 그래서 100만 원으로 항상 시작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뭐 더 갖고 올 필요도 없고 딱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들고 다시 리셋하고 1000만 원 만들고 다시 리셋하고 이런 식으로 가고 있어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12월 어때요? 현대무벡스 9,910원에 잡아서 16,810원에 날리면은 69% 수익입니다. 그래서 100만 원 시작한 계좌가 247만 원이 됐고, 그 다음에 우리 관심이 정말 많았던 이 켄코아 에어로스페이스 우주항공 종목 중이었죠. 수급이 많이 터져서 1610원에 들어와서 18,310원 정리 나가면은 400만 원이 되고, 아이티센 글로벌도 상당히 많이 장기간 상승을 많이 했어요. 22,000원에 잡아서 34,500원에 매도하면은 56.81% 수익이 났겠. 그래서 이게 660만 원으로 올해는 이런 식으로 마무리가 될 것 같고요. 중요한 포인트는 현재 누적 수익률 보세요, 여러분들. 899%입니다. 이 퍼센트만 다 더해도 이런 정도의 수익이 났다라고 하게 되면 여러분 지금 몇 번이나 1,000만 원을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올해에도 여러분들한테도 분명하게 있었어요. 다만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들이 어느 종목으로 어떻게 단타를 쳐야 되는지가 감잡기가 어려웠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2026년 대비해서 단타반 선착순 모집 중에 있는데 붉은 말의 해예요. 그만큼 내년에는 정책적으로나 그리고 유동성이 엄청나게 많이 풀릴 것이고, 신청하는 방법 그리고 어떻게 제가 실제로 여러분한테 알려드리고 있는지 잠깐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 자, 일단은 신청부터 먼저 하실 분들은 선착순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 영상 보시면서 여기 010-4438-5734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고, 자, 문자로도 제가 이렇게 보내고 있는데 11월 28일 이렇게 날짜 다 찍혀 있죠? 제가 문자로도 이렇게 보내드려요. 마운자로를 한국에서 생산한다. 미국의 일라이릴리가 SK와 첫 GLP-1 단독 거점을 만든다 해서 수혜주 IT캠이라고 떡하니 잡아드립니다. 시간도 적혀있죠? 오전 9시라고 적혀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이때 문자로도 동시 발송을 해드려요. 그래서 이때 잡으면은 어때요? 37,550원에서 매수가 들어가게 되고 20.53% 상승이 나오는 IT캠, 이거 제가 정확하게 짚어드리고 장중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 종목이죠. 오늘 11월 월봉 처음 생기는 날입니다. 12월 들어와서 제가 브리핑 드렸던 내용이 되겠죠. 오늘 끼부린 애들이 한 달간 매우 강세일 가능성이 높아진다. 우린 PTS 보면 됩니다라고 정리해서 올렸던 게 시간 보세요, 여러분들. 8시 58분에 정확히 찍어드렸고 시간 보세요. 진입 타점은 우린 PTS 9시 8분에 상승이 얼마만큼 나왔어요? 16.2% 상승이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장중에는 여러분들 텔레그램 보고 유튜브 볼 시간 없잖아요. 제가 문자로 싹 정리를 해서 이런 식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010-4438-5734 여기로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2026년 대비반 미리 여러분들 들어와서 저랑 좀 조율을 하고 나서 단타가 진행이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올해 좀 수익이 별로 마음에 안 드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분명히 내년에 2026년에는 엄청난 기회의 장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신청하시는 방법은 여기 위에 있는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보면은 더보기란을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요렇게 이제 파란색 글씨 입장 링크라고 되어 있는데 요거 현재 텔레그램 소통방은 인원이 꽉 찼기 때문에 문자로 제가 보내드리고 있어요. 더 이상 입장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여기 누르시면 바로 문자 앱으로 들어가서 010 여기 제 번호 4438-5734로 연결이 바로 될 겁니다. 그래서 그냥 전송 버튼만 띡 눌러주면 되고 이 메시지 있는 거 그냥 지우신 다음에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돼요. 혹은 여러분들 지금 이 QR코드 제가 계속 띄워놓죠. 여기 화면에. 이거 핸드폰 기본 카메라 켜신 다음에 갖다 대기만 하면은 요 문자 보내는 창으로 넘어가거든요.
여기서 이 메시지 지우고 그냥 단타 혹은 여러분들 뭐 하고 싶은 말 적어서 보내도 됩니다. 되게 쉽죠? 참고로 근데 중요한 포인트가 가끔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내가 아침 시간에 혹은 교대 근무를 해가지고 단타는 하기 좀 어려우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 위해서 장기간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도 좀 준비를 해놨는데, 그 전에 한 번 더 설명드려보면은 저는 항상 100만 원으로만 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단타 100만 원만 들고 하세요. 너무 욕심낼 필요도 없고 100만 원으로 1000만 원 만들고 그거 그달 종료하고 다음 달 또 넘겨서 또 1000만 원 만들면 매달 1000만 원씩 여러분들이 벌어가면은 한 달이 1년이면 얼마예요? 머릿속에 생각이 딱 드시죠? 계산되죠? 단타반 2026년 데뷔반 2기생 모집합니다. 10월, 11월 그리고 12월까지 조기 달성했고요. 선착순으로 진행됩니다. 30명 제한 달성하게 되면은 저는 얄짤없이 이제 마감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영상 보면서 바로 신청을 남기셔야겠죠. QR코드 스캔하면은 바로 문자로 넘어가기도 하고 QR코드 못 찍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문자로 여기 있는 번호로 보내면 되는데, 아까도 말씀드렸죠. 단타가 여러분들 하고 싶어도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제가 이런 식으로 장기간 보유할 수 있는 종목, 장투 종목 제가 선별을 해드려요. 이런 식으로. 자, 과거에도 제가 APL이라는 종목을 2월 11일 날 말씀드렸고 이 친구는 52,000원에서 400% 떴습니다. 그 외에도 한화비전 이 친구도 124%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제가 엄선을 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제가 이런 식으로 장기간 장투할 수 있는 종목 한 종목 선정을 해야 하는데 그 종목에 대한 설명도 바로 이어서 좀 해드릴게요. 그 전에 일단 단타반 신청하실 분들은 010-4438-5734 문자로 단타라고 남겨주시면 되십니다. 참고로 이 단타반은 뭐예요? 선착순 30명이고 2026년 내년 데뷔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인원이 꽉 차면은 못 들어옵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면서 바로 연락 남겨주셔야 된다는 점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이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반을 실제로 운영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단타 종목 제가 잡아드릴 테니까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바로 신청해주세요. 최근에 들어서 구글 그리고 애플과 관련돼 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참고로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구글과 관련된 이 반도체 기업들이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또한 언제든지 폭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엄청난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호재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 단순 빅테크 기업 하나인 구글만 붙은 게 아니라 애플도 같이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신청하셔가지고 받아가시고요. 참고로 제가 과거에 드렸던 종목들이 뭐 바닥에서 4배, 뭐 3배 이렇게 간 기록들이 많이 있어서 그때 여러분들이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종목 받아갔으면은 뭐 차 한 대들 다 아마 바꾸셨을 겁니다. 바로 볼게요. 자, 오늘의 기업, 이 기업은 구글에 이어서 이번에 애플과도 언어 관련 데이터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땡땡땡땡은 구글 등 글로벌 빅테크와의 계약 내용에 밝은 한 관계자가 구글은 이미 언어 데이터 계약을 체결을 하고 관련 사업성을 진행 중이거나 종료된 것으로 알고 있다면서 구글에 이어 애플과도 최근 유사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고 있다. 자, 이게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냐면요. 자, 구글과 애플 이 두 가지 기업은 지금 현재 어떻게 됩니까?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중에서도 가장 영향력이 큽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도 우리나라를 이제 AI 선도 국가로 만들겠다라고 이제 천명을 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새로운 구글과 애플, 그 외에 엔비디아 등등 여러 기업들과 언어 모델과 관련된 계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 기업이 또 다른 호재가 발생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언제든지 폭등할 수 있다. 이러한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제가 차트가 정말 미쳤다고 말씀드렸죠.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현재 종목을 딱 봤을 때 여러분들 어때요? 뭔가 고점까지 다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사면은 왠지 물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다. 자, 차트를 다시 보면 여러분들 어떤 부분에 주목을 해야 되냐? 바로 하단에 있는 거래량입니다. 지금 보게 되면 이 종목은 19,410원, 이 전고점 부근이라고 하게 되죠. 과거에도 이 전고점이 한번 생겼었는데 현재 어떻게 돼요? 2025년 들어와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죠. 그런데 어떻게 돼요? 주가는 계속해서 전고점 근처까지 올라왔잖아요. 이런 경우 뭐예요? 100% 세력이 매집이 들어갔다. 그리고 언제든지 폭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왜 그래요? 여러분들 현재 하단에 보면은 거래량 부분은 거래량이 줄고 있죠. 거래량이 주는데 주가는 올라간다? 그럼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주식은 여러분들 유통주식 숫자라는 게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주식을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라면은 예를 들어서 100의 주식이 상장되어 있는데 거의 90에 달하는 주식을 매집을 했으면은 나머지 개인 투자자들은 10의 주식으로만 매수 매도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적은 거래량으로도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겠죠. 자, 그러나 이 종목에 제가 왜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저한테 이 종목을 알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을 하냐면은 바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도 이상하지 않지만은 이 전고점 부근에서는 위험회피 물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분할로 이런 식으로 받아가면은 폭등이 나왔을 때 더욱더 편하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차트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라는 게 발견돼요. 어떻게? 여기 부분 보면은 세력들의 흔들기 구간입니다. 여기 구간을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이 상승 파동이 아주 강하게 나올 자리다. 자, 이 구간을 보면 어떻게 돼요? 지금 전고점 근처, 그리고 제가 검정색 선으로 한번 그어놨죠. 전고점 근처랑 그리고 주가가 한번 급등이 나온 구간, 그리고 바닥 구간을 이렇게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 검정색 선에 그대로 겹치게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식으로 급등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급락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이라면은 여러분 이 캔들 하나가 몇 퍼센트냐면은 30%가 넘습니다. 30%가 넘어요. 35% 정도 되는데, 그러면 하루아침에 여러분들 매수를 했는데 35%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음번 이 구간에서는 또 기다렸다 여기서 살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한 번 더 페이크를 줘서 아예 주가를 들어 올려버리는 이런 식으로 패턴이 바뀝니다. 그럼 여러분들 세력은 어떻게 돼요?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본인들의 손바닥 안에서 있는 거예요. 왜? 어차피 90에 달하는 물량은 뭐예요? 매집을 했기 때문에 얼마 만에 거래량을 터트려주고 어느 정도 상승을 시켜주면은 다시 얘네들이 탄다는 거를 학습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 돼요? 여전히 거래량이 줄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왜 여기서 급등이 나올 것이냐라고 얘기하는지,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가 되겠죠. 과거에도 비슷한 차트가 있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설명드릴 건데, 자, 여러분 이 종목은 STX 엔진이라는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여러분들 XTX 엔진이라는 종목입니다. 과거에 아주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황금주랑 매우 유사한 패턴을 만들었는데, 전고점 구간에서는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물량을 뺏으려고 한번 시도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그 몇 년 만에 이제 거래량이 다시 들어와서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오죠. 그러면 이 구간, 4년 전에 물려있는 구간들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샀는지 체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횡보시키면 어떻게 돼요? 개인 투자자 지치죠. 그러면은 4년 만에 갑작스럽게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왔어요. 그럼 반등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아, 보상 심리가 생기죠. 아, 내가 4년이나 기다렸는데 여기서 털고 나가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겠죠. 자, 근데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고 물량만 체크하고 다시 주가가 빠지죠. 그러면서 거래가 한번 빵 터져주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합니다. 세력들은 이제 주가를 들어 올리기 전에 마지막 물량 테스트 이후에 여기서 또 한 번의 횡보를 만들어버리면 여기서는 100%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이 나가는 구간이죠. 왜? 이번에는 여기서는 무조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올 줄 알고 기대했던 개미들은 여기서 팔걸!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주가는 하락을 했으니까. 그래서 후회하게 되겠죠. 그래서 2022년도 때 급등을 만들어 놓고 물량을 다 뺐습니다. 그러나 이 구간에서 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횡보시켜 버립니다. 2년간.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바닥에서 4배 대세 상승이 나오게 됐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의 황금주는 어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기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 언제든지 상승을 출발시켜도 이상하지 않고 거래량이 하락으로 감소하고 있죠. 자, 제가 말씀드렸던 황금주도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계속 줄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대폭등이 임박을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오늘의 황금주는 어디 구간이라고요? 바로 여기 구간이다라고 봅니다. 언제든지 상승 출발시켜도 이상하지 않을 이 자리. 자, 다시 한번 돌려보면은 어떻게 돼요? 제가 오늘 준비한 황금주도 3중 고점 과거에 매우 유사했던 이 기업도 3중 고점 이 자리다라는 거에서 언제든지 폭등을 시켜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 궁금하시면은 여기 위에 제 번호 보이죠? 010-4438-5734 문자로 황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중요한 게 영상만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바로 연락을 주셔야 당장 내일 아침에도 출가를 시킬 수도 있는 종목인데 여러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시면은 그만큼 손해를 보는 거. 참고로 제가 그간에 들었던 종목들 list up 보게 되면은 제가 2월 11일 날 APR을 얼마에 말씀드렸었어요? 52,000원대 말씀드렸고 이렇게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근데 APR은 지금도 20만원권에서 거래가 되고 있죠. APR은 400%가 올랐고요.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기간에 말씀드렸고 124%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보고 바로 결심이 들어서 이 종목 궁금하다 하셔가지고 연락 주시면은 과거에 저한테 종목 받아가시던 분들은 자동차를 바꿨겠죠. 여러분들 꼭 움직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정리하자면은 구글과 애플의 초대박 호재가 같이 겹쳐져 있는 오늘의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문자로 황금 뭐라고요? 이 종목 3중 고점 부근에 있고 거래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폭등을 시킬 수 있으나 우리는 뭐예요? 이 구간에서는 분할로 접근하면은 잠깐 좀 하락이 있더라도 폭등 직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분명히 감내할 수 있다. 그래서 진입 타점이 매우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지금 18,570원 정도 됩니다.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영상 보자마자 연락 주셔가지고 만원대에 잡으면은 2만원 갔을 때는 더블이 되겠죠. 근데 18,000원이니까 18,000원으로 계산하게 되면은 36,000원 가면 어떻게 돼요? 더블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좀 늦게 주셔가지고 2만원대에 연락을 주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4만원이 돼야 더블이 됩니다. 3만원대 주시면은 6만원 가야 더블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게 뭐예요? 시간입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한테 공개가 되면은 수급이 꼬여버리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죠. 거래량이 적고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받아가면 안 돼서 선착순으로 드릴 거고요. 여기 위에 있는 번호 010-4438-5734 문자로 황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